주문이 들어와서 지금 선별 작업하는 건데요. 소량 주문은 매일 소량씩 발주 떨어지면 하는데, 오늘은 저기 업체에서 대량 주문이 들어와서, 그래서 오늘은 대량 주문 들어와서 지금 선별 중입니다.
선별하는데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뭔가요?
이제 규격별로 이제 그 물건 규격 얼마에서 얼마를 달라고 하니까 그 규격을 보고 규격이 맞나 보고 일단, 그리고 혹시 보관 중에 상한 게, 이제 보관 중에 이렇게 상한 거 이런 거 빼고, 이제 이렇게 달아서 규격이 되는 건 이쪽에, 이건 비품이니까 이렇게 보관 중에 상한 건 빼고.
이 주황색으로 변한 게 상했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요, 주황색이 변한 게 아니라 이게 시간이 오래되면 이렇게 얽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게 의외로 저장 기간이 갈수록 오래 갈수록 그렇게 그런 게 많이 나와요.
저게 썩기 바로 전 과정이에요? 허옇게 된 게?
썩은 거예요. 일종의 썩은 하나의 다른 모습이에요. 이렇게 썩기도 하지만, 이렇게 꼭지 부분이 이렇게 썩기도 하지만, 이렇게 썩는 거하고 저런 것도 일종의 다 이렇게 일종의 이제 비품 돼가는 과정이죠. 이렇게 폐기 썩어가는 과정. 좀 아깝기는 해요. 먹는 데는 근데 상품으로서는 가치는 없어요. 그냥 가정용 그냥 소비는 괜찮은데 이거는 발라먹기도 그렇고. 그리고
그럼 오늘은 무게 몇 그램짜리를 내보내시는 거예요?
200g 이상 300g 이하짜리 나가는 거고요.
비닐이나 이런 게 아니라 양파망에 담는 뭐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비닐에 담으면 습기도 차고, 습기 차면 또 썩고 그러니까 이제 양파망에 담으면 공기도 통하고 무게도 들기 가볍고, 이제 대량으로 나갈 때는 양파망에 넣어서 나가요. 소량 나갈 때는 그 뭐지? 소량 나갈 때는 비닐에 이렇게 포장 예쁘게 해서 한 개씩 이렇게 나가는데, 이렇게 대량으로 나갈 때는 양파망에 넣어서 이렇게 나가요. 숫자를 세다가 자꾸 잃어버려요.
말 시키면 안 되겠군요.
다시 세야 돼. 잃어버려서.
그만 시켜요.
한 방만 다 담아서 이렇게 막 묶여진 모습 하나 보여주세요.
찍어야 될 것 같죠?
네.
응. 파인애플 빨리 담아.
뭐를?
나
16, 6, 7,